민주당 내부의 계파 싸움, 숨은 빌런은 누구일까요?
정청래 대표가 주도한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합당 국면에서 범여권의 빅스피커로 꼽히는 김어준 씨와 유시민 작가는 정 대표의 기획을 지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김어준 씨는 합당 찬성은 물론 부적절 논란이 제기된 전준철 변호사 추천 문제까지 엄호했고, 유 작가도 김 씨의 방송에 출연해 보조를 맞췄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윤석열이 제일 싫어하고 그 서슬퍼렇게 윤석열이 그렇게 했을 있을 때 정말 강직하게 저를 도와서 수사를 했고요.
열받은 쪽은 열받을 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고 이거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쪽도 문제 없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었던 건데 이제 다 결과를 알고 보니 알고 보니 해도 됐었던 인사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예.
합쳐야 돼요, 빨리. 그러니까 지류에는 큰 배를 띄우지 못해요. 큰 배를 띄우려면 반드시 본류를 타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주장이 이른바 친정청래 의원들과 당원들을 넘어 당내 전반으로 확산되진 않았습니다. 정 대표의 당 운영이 독단적이라는 문제 제기에 더해 이 차 특검 추천 인사에 대한 청와대와 당내 거부감을 넘어서지 못했던 겁니다. 김 씨와 유 작가는 한때 보수 야권으로부터 민주당을 조종하고 있다는 비판까지 받았는데 실제 민주당의 결론은 달랐습니다.
거기에 좌지우지 된다고 하면은 우리 민주당도 건전한 당이 아니에요.
네.
이번에 보면은 건전하게 그렇게 영향력 있는 그러한 분들이 말씀을 하셨어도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어, 다만 이제 어, 이 어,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폄하해야 될 일은 아니지만은 또 김어준 씨가 우리 당의 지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친여 성향 평론가 이동형 작가는 이제는 여권의 지형이 달라졌다며 이른바 빅스피커의 힘에 기대서는 당을 이끌어갈 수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새로 유입된 이 대통령 지지자들은 문재인과 조국, 운동권 세력 등의 부채의식이 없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권과 내란 사태에 대한 분노를 모으고 폭발시키는 데에는 큰 역할을 했지만 앞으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있어서는 이들과 여권 지지자들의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내란 종식, 검찰 사법개혁, 대통령 지원 등 할 일이 태산인데 한가롭게 권력 다툼이나 하고 있는 민주당이 정신 차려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표현해주세요.